안녕하세요. 치우의 영상일기입니다. 네, 단식 십이 일차입니다. 십이. <laughs> 네, 아, 아주 기분 좋게 산행을 하면서 어, 월희정에 올랐습니다. 네. 아, 오늘 아, 좀 날씨가 흐려서 해는 볼 수 없지만 음, 아, 그래도 어, 명상을 통해서 인당으로 <laughs> 떠오르는 일출을 담았습니다. 네. 네, 아, 오늘도 아, 무리 없이 아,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네. 아, 어제 음, 저한테 이런 얘기 하시더라고요. 아, 단식을 하는데 아, 살이 많이 안 빠진 것 같다. 어, 그대로인 것 같다. 아, 그런 얘기를 또 하시고 한 십이 킬로그램 빠졌는데 아, 그런 얘기 하셨고 어, 그리고 어, 어, 저기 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네, 저기 아, 해가 보이기 시작했습니다. 여러분들, 자, 보이시나요? 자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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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휴, 이게 제가 여러분들에게 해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어, 저기 보이시나요? <laughs> 경치죠? 세상에. 야, 이렇습니다. 경치가. 대단하지 않습니까? 네. 자, 그러면 오늘 십이 일차를 여러분들께 감사드리며 자, 마치겠습니다. 힘차게 시작하겠습니다. 화이팅! 안녕!